안녕하세요. 어떤 내용을 올릴까 생각을 해보다가 일단 생각나는 대로 올리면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처음에는 영상을 만들 때 무조건 사람들한테 어떤 메시지를 줄 수 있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럴 필요가 없더라고요. 왜냐면 그냥 내가 고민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그냥 말로 이렇게 풀어내는 것도 어떻게 보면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생각을 한 건 뭐였냐면 설렌다라는 거예요. 앞으로 직업을 삼을 때 지금 고려하고 있는 것이 어떤 걸 내가 하면 설렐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런 내용들을 사람들과 공유를 하고 싶었어요. 직업을 가질 때 그것이 내 마음을 설레게 할 수 있는가, 그런 느낌이 저는 직업을 찾을 때 혹은 내가 앞으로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어떤 일이든지 오래 하게 되면 전문성을 띠게 되니까 월급을 받는 일이 아니라면 어떤 일이든지 그 분야에서 밥벌이는 할 수 있겠다. 근데 전제가 되는 것은 밥벌이가 하는 수준이 될 때까지 그걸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야 된다. 근데 좋아하는 일을 한다는 게 막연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저거 찾아봤는데 저한테 와닿은 것은 좋아하는 일을 찾는다는 건 그걸 할 때 내 마음이 설렌다, 그런 걸 말하는 거더라고요. 몇 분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는 분들을 봤는데, 그런 분들을 보면 공통적으로 느껴지는 것이 누가 시키지 않는데도 하루 종일 그 생각이 나고 심지어는 꿈에도 나왔다 그래요. 저도 어떤 분야에서는 그랬던 적이 있는데요. 꿈에도 나오고 맨날 그것만 생각이 나고, 근데 단지 그게 직업적이지가 않아서 일로서는 선택을 하지 않았지만, 아무튼 그런 경험을 통해서 아, 내가 무언가를 좋아하면 그 분야에 대해서 깊게 알게 되는구나 라는 거는 저도 느꼈어요.
그래서 다른 어떤 일을 할 때도 아, 내 마음을 설레게 하는 일을 찾으면 그 분야에 대해서 전문성을 띠게 되고 그러면 밥벌이는 하겠구나, 어떤 것을 하든지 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고요. 그래서 다른 분야에서 무엇을 할 때 그게 밤새도록 생각이 나고 꿈에도 나오고 혹은 그걸 떠올리기만 해도 막 가슴이 설레일까, 그런 거를 지금 찾아보고 있어요. 방금 예시로 설명을 했었던 경우에는 그걸 할 때 설레진 않았는데 그걸 꼭 풀고 싶었기 때문에 절실한 마음이 있어서 꿈에서 나타났던 것 같고요. 근데 그거는 설레진 않았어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앞뒤가 다르네요. <laughs> 아무튼 지금 생각해보니까 설렜다기보다는 절실했다는 표현이 더 적절할 것 같고요. 이렇게 말하고 보니까 어떤 것에 대해서 되게 절실하거나 내 마음이 되게 설레면 그 분야에 대해서 전문성을 갖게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직업을 혹은 내가 어떤 것을 앞으로 해야 하나 라는 것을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도 앞으로 어떤 것을 직업으로 삼아야 하나, 아니면 어떤 것을 앞으로 내가 계속하면서 살아야 하나라는 것을 생각을 했을 때 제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이런 개념들이 여러분들한테도 참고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렇게 됐으면 좋겠네요. 아무쪼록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앞으로 이런 식으로 그냥 제가 떠오르는 것들을 녹음해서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태까지 뭔가 정제된 컨텐츠로만 영상을 만들려고 하니까 평소에 제가 하는 생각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생각들이 남들이랑 공유도 안 되고 그냥 나만 알고 사라져버리는 것 같아서 너무 아까웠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하는 생각들을 사람들과 공유를 해보려고 해요. 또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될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은 영감을 줄 수도 있고요. 어차피 하는 생각인데 남들한테도 도움이 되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다음에도 또 이런 식으로 찾아뵐게요. 네, 그러면 정말 마지막으로 이상 마치겠고요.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